요즘 코로나 때문에 인종차별이 되게 많아져가지고 좀 전에 나도 당한 것처럼, 그래서 이런 상황에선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알려줄게요. 물론 상황을 봐가면서 위험할 것 같은 경우는 그냥 무시하고 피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인데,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당하는 것보다는 나 같으면 이렇게 말할 것 같아요. 물론 그냥 무시하고 지나갈 수도 있는데 이렇게 매번 무시하면은 오히려 이 사람들이 더 만만하게 볼 수 있어가지고 위험한 상황이 아니면은 나 같으면 이렇게 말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무시하고 가도 계속 따라와서 뭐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보통 이런 인종차별하는 말들 많이 한대요. 그냥 아시안들 가리키면서 너가 코로나 바이러스야. 코로나 바이러스. 아니면 go back to your country. 너네 나라로 돌아가. You spread coronavirus. 너가 코로나 바이러스 퍼뜨리는 거야. 이런 인종차별적인 말들을 많이 한다고 들었어요. 아, 이럴 때 나 같으면 You are an idiot. Educate yourself. You don't even deserve a response. 이게 무슨 뜻이냐면 너는 완전 멍청하고 너같이 멍청한 사람한테는 대답할 가치조차 없다고. 그냥 이렇게 말하고 그냥 무시하면 돼요. 왜냐면 이미 내가 너같이 멍청한 사람한테는 대답할 가치가 없다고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아, 그리고 또 얘네가 이제 너네 나라로 돌아가. Go back to your country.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은 호주나 미국 같은 경우는 이 땅의 주인이 원래 호주 사람이나 미국 사람이 아니라 원주민이 살고 있었는데 얘네가 와서 뺏은 거기 때문에 이건 얘네 땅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너네 나라로 돌아가 이러면은 you too. 너나 돌아가. 호주 같은 경우는 you are a convict. 넌 범죄자야. You are descended from criminals. 아, 너는 범죄자 후손이잖아. You took this country from Aboriginals. 너가 와서 호주 원주민 땅 다 뺏은 거잖아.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는 You are descended from thieves. 너는 도둑의 후손이야. You took America from Indians. 너가 American Indians, 원주민들 땅 뺏은 거잖아. 그니까 너나 너네 나라로 돌아가. 그리고 이런 경우도 많이 봤는데, 예를 들면 내가 친구랑 한국어로 얘기하고 있는데 와가지고 Speak English. 영어로 얘기해. 왜 우리나라에서 다른 언어 써? 이렇게 인종차별 당하는 경우도 있다고 했어요. 이때 나 같으면은 Is there any law that I have to speak English? 여기 꼭 영어로만 말해야 된다는 법이 있어? At least I can speak another language. Can you? 적어도 난 다른 언어도 할 수 있는데 넌 그렇게 못하잖아. 이렇게 말하고 아까 말한 것처럼 너같이 멍청한 사람하고는 대화할 가치가 없어 하고 그냥 무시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 사람들이 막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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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하면은 이때 좋은 방법이 하나 있어요. 그냥 계속 이 한 문장만 말하면 돼요. You too. 너도 계속 you too, you too, you too, you too 계속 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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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too, you too, you too, you too, you too 이러면 될 것 같아요.
You are an idiot.
You too.
You're so stupid.
You too.
Go back to your country.
You too. 아까 처음에 말한 것처럼 상황을 봐가면서 위험할 것 같을 경우에는 그냥 무시하고 피하는 게 좋지만, 대응할 만할 때는 예를 들면 주위에 다른 사람들도 같이 많이 있거나 아니면 혼자 있는 경우가 아니거나 그러니까 위험한 상황이 아닌 거라고 생각되면은 대응할 만할 때는 내가 오늘 말한 표현 중에서 괜찮은 거 있으면 그 상황에 맞춰서 적당히 골라서 쓰면 돼요.